자, 안녕하십니까. 해보자 송캠핑입니다. 오늘은 기계실 몰드바 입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렇게 해서 몰드바 요렇게 해서 요자로 쫙 입선을 칠 겁니다. 치고 나면 등쟁이들이 와서 등을 답니다. 지금 황색, 청색 여기 비상입니다. 저는 지금 요래 쓸 겁니다. 단뿌라, 전원, 스위치 공동 1번 스위치, 2번 스위치, 그리고 비상, 황청, 접지 녹색 쫙 깔아놓으면 됩니다. 이제 자, 입선 시작! 자, 벌써 요렇게는 다 쳤습니다. 입선을 여기만 치면 됩니다. 보이시죠? 쫙 돼 있잖아요. 자, 또 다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저 하늘에 구름이 폈나. 이 찍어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냥. 이 사람마다 조이는 다 방법이 틀리기 때문에 몰드바 위에 전화기를 놔두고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촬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잘 모릅니다.
근데 가끔 이렇게 뭐 이게 누구한테 가르치려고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. 그냥 일을 이렇게 한다는 거 초보자님들께 보여드리는 겁니다. 그냥 뭐 막 제발 이렇게 하라고 막 부탁하는 거 이런 거 아닙니다. 나는 이래 하고 저 사람은 저래 하고 여러 방법이 있다. 뭐 항상 그 정도죠. 생동감 있지 않습니까? 생동감. 항상. 자, 이제 저쪽으로 불빛을 잘 요래 확인하고 또 마무리. 일병 결선 준비 끝. 결선 시작. 요번에는 화면을 이거 대칭, 아니 거꾸로 보게 하는 거. 도저히 이렇게 혼자 찍어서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누누이 말씀드립니다. 누누이. 완전 초보만 보셔야 합니다. 이거 지금 요거는 몰드바 위에서 결선하는 방법. 고수들은 이거 아예 볼 생각하지 마십시오. 보면 성질 난다고요. 뭐 저런 걸 영상에 올리고 이카노 뭐 이럴 수도 있으니까. 자, 배를 땁니다. 배를 따고 껍데기 빗고 놓은 거 이제 여기 있지 않습니까? 껍데기가 아니고 참 피복 빗기 놓은 걸 감아요. 항상 이거는 뭐 밑바퀴를 감아도 상관없어요. 저는 근데 행운의 7, 7바퀴를 감습니다. 지금 이게 오른손입니다. 이 카메라가 대칭돼서 이러는 건데 왼손 아닙니다. 내가 왼손 있지 않으면 이거 안 있겠죠. 요렇게 파, 파, 어디 그 체인블럭 하듯이 있잖아요. 시메라 젓듯이 이래 딱 하면 요렇게 보이나? 하여튼 뭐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혼자 막 익한게 밑에서 우리 사수님이 저 새끼 저거 뭐 이런 눈빛으로 싹 보는데요. 우리 사수님 저쪽에 작업하고 계셔가지고 좀 됐어. 어때? 똑같습니다. 요 지금 적색은 전원은 그냥 줘서 전원 받아서 뺑 돌아가고, 요 등공등하고 스위치 1번 흑색, 스위치 2번 청색 요거만 조인해주면 나중에 등 달 때 이어서 물리면 됩니다. 그냥 백색 하나 따고 1번 등일 때는 검은색, 2번 등일 때는 청색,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따주면 끝입니다. 자, 한 곳에 뭉쳐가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간격을 두고 하는 게 낫겠죠. 몰드바 이게 몰드바 여기 한쪽은 약전이 가고 한쪽은 강전이 가기 때문에 좀 비좁습니다. 비좁으니까 이렇게 간격을 두고 배따기 조인으로 해주는 게 조금 낫습니다. 아이, 그건 뭐 제가 일하는 거지 뭐 다르게 해도 됩니다. 뭐 자기 편한 대로 하는 거지 뭐. 법에만 위배되지 않게 항상 법에 접촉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정리하기 전에 한번 내 얼굴이나 모르고 껐어요, 화면을. 요렇게 되면 됩니다. 요렇게가 테이프 발이 하면 끝. 자, 이상 오늘 몰드바 입선 끝. 아이고 뒤다. 아, 끝났다가 테이프 마는 것까지 보여줘야겠어요. 아, 얼굴 안 나오게 해야 하는데, 이거 신비주의를 좀 보여줘야 하는데, 이게 유튜버가 얼굴 다 나오면 이거.
나나나나나. 접지는 테이프 한 바퀴만 감아도 됩니다. 움직이지 말까요? 예. 자, 저 스틸 전원 만들려고 하는데 제가 움직이니까 됐습니까, 있네? 예. 사수님이 움직이지 말라 해가지고. 전기 인생 25년 아직도 부사수입니다. 항상 배워야 합니다. 누가 많이 가르쳐줘도 많이 안 배웁니다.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고래 배우나요. 가중에 많이 배우면 과부하 걸립니다. 저장은 못하면서 막 오늘은 이래 배딱이 쪼인이나 배워놔야죠.